네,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정훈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소형 에스유브이 판매 일 위, 완전 빛나는 별 중에 하나의 차인 거죠. 오늘의 차량 기아자동차 셀토스, 그 중에서도 최상위 트림이죠. 시그니처, 그래비티까지는 아닙니다. 어, 시그니처 등급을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사실 시그니처 등급 제가 영상을 올린 적이 분명히 있죠. 그렇기 때문에 왜 시그니처를 선택을 해야 되고 트렌디 등급은 왜 피해야 되는지 오늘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옵션과 모니터링 팩 딱 두 가지의 옵션만 들어가 있는데, 사실 이 정도만 넣더라도 시그니처는 기본적인 옵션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괜찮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트렌디 등급 사시게 되면은 음, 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이유들 오늘 왜 그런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셀카 모드로 가보시겠습니다. 가시죠. 자, 기본적으로 셀토스라는 라인업 자체는 트렌디 등급 이천이백사십육만 원, 프레스티지 등급 이천오백육십이만 원, 그리고 시그니처 이천칠백오십만 원, 그리고 거기 위에 이제 그래비티 등급이 들어가면은 사십만 원이 비싼 이천칠백구십만 원인데 시그니처랑 그래비티랑 거의 비슷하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제 그래비티 파츠가 들어가거나 뭐 이런 거기 때문에 뭐 옵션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달라지는 것들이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등급은 시그니처가 가장 상위 트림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굉장히 신기한 것들이 있습니다. 사륜구동을 넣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전차종 백칠십팔만 원을 추가를 하면 되고요. 드라이브와이즈 구십구만 원, 컨비니언스는 트렌디 등급에만 옵션을 추가를 할 수가 있고요. 나머지 프레스티지 등급부터는 무상으로 이제 옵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트렌디 등급부터는 안타깝게도 스타일 옵션이나 컴포트를 넣을 수가 없습니다. 컴포트 옵션이란 이제 굉장히 중요한 옵션인데 오십구만 원의 옵션 가격을 가지고 있는데 가죽 시트 뭐 이거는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 메모리 시트가 들어갑니다. 메모리 시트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러니까 트렌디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 같은 경우에는 이 메모리 시트를 갖고 싶어도 가질 수 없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그리고 운전석 이지 액세스 기능이 있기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운전석 메모리 시트가 아닐까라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아, 이런 부분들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리고 스타일 같은 경우는 시그니처부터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프레스티지 등급 같은 경우에는 백십사만 원의 요금을 추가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트렌디를 한다, 스타일 옵션 자체를 넣을 수가 없습니다. 뭐 시그니처 같은 경우야 스타일이 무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십팔 인치 타이어, 그리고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 front 엘이디 turn signal lamp, 엘이디 fog lamp, 엘이디 rear combination lamp, roof rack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백십사만 원의 이제 옵션가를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시그니처에도 이 옵션가가 추가가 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차량 가격이 비싼 건 사실일 텐데요. 아무래도 트렌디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이 옵션을 아무리 내가 넣고 싶어도 넣을 수 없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어서 또 다른 점들이 또 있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뭐 측면만 보더라도 스타일이 안 들어가 있다 보니까 휠 인치수가 뭐 당연히 작은 것들 없겠죠. 하지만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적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트렌디는 그냥 말 그대로 깡통 수준밖에 안 된다 라는 말씀밖에 드릴 수가 없겠네요. 그리고 또 뭐 투톤 램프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굉장히 아쉬운 옵션이다. 실내 시트만 이따 보시더라도 좀 아실 수 있겠지만 시트의 이제 컬러 자체도 어, 트렌디나 프레스티지 등급 같은 경우에는 블랙 시트로밖에 안 됩니다. 내가 아무리 옵션을 많이 넣어도 브라운 시트를 할 수가 없습니다. 시그니처 이상으로 가야지만 브라운으로 갈 수 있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쉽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트렌디 등급을 왜 해야 되는지 실질적으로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아, 이거를 왜 해야 되지? 라는 생각밖에 들지가 않습니다. 근데 진짜 좀 해도 해도 너무한다라고 밖에 생각이 안 드는 게, 그러면 트렌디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휠 자체가 지금 보시는 차량은 이제 시그니처 차량으로서 스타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십팔 인치의 옵션이 들어가 있죠. 하지만 이 인치 작은 십육 인치로 나오고 앞에나 뒤에도 이제 할로겐으로 나온다라는 점밖에 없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이제 셀토스 자체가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기는 하지만 어, 디자인 자체가 뭐 훌륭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형 판매 에스유브이 일 위가 아닐까 싶은데요. 예전에는 뭐 사실 헤드라이트도 다 가로로 나왔고 지금은 세로로 나오지만 식상하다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저는 디자인을 딱 봤었을 때 나쁘지 않은 디자인, 헤드라이트도 어, 가로? 나쁘지 않다? 괜찮다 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고요. 사실 약간 디자인 자체가 보면은 아, 우리나라 국산차도 굉장히 이제 좀 발전을 많이 했다라고 느껴지는 게, 측면이 이렇게 살짝 찍다 보니까 약간 조선 이보크 같은 느낌도 살짝 들고는 합니다. 어, 지금 보시는 컬러 같은 경우에는 그래비티 그레이라는 컬러입니다. 그리고 시트 자체는 캐러멜로 들어가는데 어, 색깔 조합 굉장히 저는 좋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만약에 이제 화이트로 바꾸고 싶다 하시면 팔만 원 추가 요금 붙고요. 아니면은 이제 투톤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뭐 화이트, 블랙 투톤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린, 블루 투톤도 있고 블랙, 블루 투톤도 가지고 있지만, 만약에 이런 것들을 추가를 하려고 하면은 외장 컬러비 삼십만 원이 추가된다라는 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사실 지금 보시는 시그니처 등급 같은 경우에도 뭐 풀옵션 차량은 아닙니다. 하지만 시그니처로 가야지만 이제 넣을 수 있는 옵션들도 상당히 준비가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사실 최고급 등급을 선택을 하면은 현대자동차처럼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란이 많이 없으면 좋겠지만, 기아자동차는 현대자동차랑 좀 다르게 좀 등급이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어, 신기하게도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폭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시그니처에서도 스마트 커넥트를 넣게 되면은 디지털 키 투, 그리고 이제 도어 핸들 자체가 이게 버튼식이 아니라 이제 터치 타입으로 바뀌게 되는데, 사실 이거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를 왜 팔십구만 원을 주고 넣어야 되는지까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뭐 빌트인 캠까지도 들어가기는 하는데, 전 아직까지 블랙박스가 뭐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서 뭐 요 정도 뭐 나쁘지 않다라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뭐 사실 뭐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들은 많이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간단하게 후면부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뭐 셀토스 디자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뭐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다들 아실 겁니다. 굉장히 잘 나왔다라는 거 다들 아실 거고, 그리고 페이스리프트 전 모습을 많이 지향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디자인이나 섹션 자체가 굉장히 잘 나온 차량이다라는 설명밖에 드릴 수가 없고, 원가 절감을 그만큼 많이 하지 않은 차량이라고 저는 느껴지는데, 뭐 사실 플라스틱 자체가 뭐 조금 들어가 있기는 하지만 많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이라는 이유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전장 길이 사천삼백구십 밀리미터, 뭐 소형 에스유브이에 준하는 길이죠. 뭐 이 정도만 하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차량 스펙이 나쁘지 않아요. 뭐 직렬 사 기통 가솔린 천육백 씨씨, 백구십팔 마력에 이십칠 토크라는 힘을 가지고 있고요. 시그니처는 기본 십팔 인치 휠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스펙을 딱 돌아보았을 때는 시그니처가 이천칠백오십만 원이라는 차량 가격을 가지고 있는데, 페이스리프트를 하게 되면 당연히 약 삼천만 원 정도 시그니처를 생각을 하셔야겠죠. 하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같은 셀토스인데 조금 바뀌었다고 이야기를 해서 삼천만 원을 주고 살 바에 지금 있는 차량 저렴하게 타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느껴집니다. 이 소형 에스유브이라는 타이틀 자체가 어 사실 중형으로 가고 싶고 대형으로 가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죠. 하지만 자기 상황에 맞게끔, 그리고 가격 대비 성능이 좋게 차량을 사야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회 초년생분들이나 처음 사시는 분들이 이 셀토스를 많이 선택을 하시는데, 어, 셀토스를 선택하는 이유가 가격 대비 성능이 좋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물론 에스유브이 치고 가격이 이천만 원대인데도 불구하고 시그니처 라인업을 선택을 할 수 있다라는 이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셀토스를 선택을 많이 하는데 삼천만 원으로 오른다? 그럼 오히려 반대로 인기가 좀 많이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셀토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하드 스타일의 luggage 스크린도 그렇고 트렁크 규격도 그렇고 굉장히 사회초년생들이 딱 탔었을 때 어, 굉장히 혹할 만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기도 한 셀토스입니다. 거기에 있어서 히든 스테이지 공간도 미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차박이 굉장히 유행을 많이 하잖아요. 차를 처음 샀는데 차박까지 이제 이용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아, 굉장히 이거 한 번에 두 마리 토끼를 잡은 그런 차량이라고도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실내는 시그니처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브라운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컴포트 옵션이 빠졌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빠졌다라는 거죠. 오십구만 원 웬만하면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차량에는 옵션 두 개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이런 게 사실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고 보면 단점인데, 근데 만약 여기서 술을 좋아하지 않고 진짜 운전을 나 혼자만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메모리 시트 제가 말씀하시는 거는 필요 없습니다. 저는 술을 좋아하고 대리를 많이 부르기 때문에 저한테는 굉장히 필요한 옵션이지, 그게 아니라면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 시그니처 메모리 시트는 아니더라도 이 전동 시트는 굉장히 필요한 옵션 중에 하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기존에 이제 셀토스가 이제 기어봉 자체가 이제 기본 이제 동그란 이런 기어봉이 아니라 일반 차종의 기어봉과 동일했지만 어 이렇게 바뀜으로써 조금 더 차량 자체가 굉장히 깔끔해졌어요. 그냥 실내가 막 엄청 멋있다 이런 건 아니더라도 진짜 차량 자체가 굉장히 산뜻하고 깔끔해졌다라는 것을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뭐 기본적으로 이제 뭐 이런 공조기 버튼이나 이런 것들은 물리적 버튼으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굉장히 블랙 하이 글로시로서 굉장히 깔끔해졌다라고 저는 느껴지고 있고, 그리고 이 일체형 모니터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요즘 차량들 나오는 거 보면은 어 기본적으로 이 와이드 콕핏에 이 모니터는 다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옵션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좀 넣어 주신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어 근데 셀토스 뭐 일 열 다 좋지만 이 열이 굉장히 좀 놀라운데요. 이 열 한번 만나러 가보시죠. 자, 셀토스 이 열이 왜 굉장히 좋냐면은 운전을 할 수 있는 만큼 앞좌석을 딱 세팅을 해놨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넓죠. 이 셀토스가 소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판매량이 굉장히 좋은 이유 중 하나가 실질적으로 뭐 페이스리프트가 되기 전이어서 차량 가격이 다른 차종보다 좀 낮다. 전문적으로 이야기하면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진짜 가격 대비 정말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이유입니다. 뭐 여기 시그니처가 이천칠백만 원대 뭐 옵션 이것저것 넣는다고 하더라도 사실 삼천만 원 미만으로 차량을 구매를 할 수 있는 건데 삼천만 원으로 이만한 차량 한번 찾아보십시오. 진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셀토스가 이렇게 많은 판매량을 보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제 영상을 보시면서 느끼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트렌디는 웬만하면 좀 피하십시오. 뭐 사실 프레스티지 등급도 제가 완벽하게 마음에 드는 옵션을 추구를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가셔야지 어느 정도 옵션을 좀 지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시작을 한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조금 여유 된다 그럼 시그니처 가십시오. 시그니처에 메모리 시트 넣어 주십시오. 그게 진짜 현명한 길이다 아마 느끼실 겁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리스 장기 렌트 보고 계시면 어디? 제이오토플랜과 함께 하시면 기분 좋은 출고 후기 제가 직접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